오늘은 아울렛 털러 갑니다. 털어질진 모르겠지만 아울렛 가는 날로 정해서 현이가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지금 집에는 청소하러 오셔서
사실 쫓겨난 거지.
거의 쫓겨나 <laughs> 원래 10시에 오신다는데 빨리 오셔가지고 우리가 생각보다 빨리 쫓겨났지. 쏘그레스 밀이라는 아울렛입니다. 갑자기 발견한 타코벨. 아침 먹으려고 들렀습니다. 아울렛 가기 전 시간이 많기 때문에 타코벨을 먹으러 갑니다. 오빠 먹고 싶은 대로 시켜봐.
자기는 뭐 몇 개, 두 개 시켜?
어. 나에게 먹이고 싶은 거.
그러면은 서프 타코 하나랑 슈프림 하나씩 시키자.
그래?
뭔지 이제 이해했어.
이해했어?
음, 그걸 그대로 담아줬으면 좋겠어.
오, 엄청 클래식하게 나오는데?
오,
타코가 이렇게 안 잡으면 흐리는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하드 타코, 소프트 타코.
짠.
뭐 어떻게 먹어야 돼? 일단 먹어.
그냥 먹으면 돼요. 소스 뿌려줄까? 여기 마일드 소스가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음,
근데 이건 어떻게 이게 좋은데 먹기가 힘들어. 여기는 썸 타는 사람과는 오지 마세요.
음.
너무 지저분합니다.
350.
코치 와서 눈이 돌아버린 그녀.
네?
돌아버렸어요.
이거 105달러고요. 이거 110달러고요.
지금 눈에 초점이 없는데.
저희는 한바탕 쇼핑을 하고, 어머!
집어넣고
차에 트렁크에 집어넣고 가방을 개시를 하고
다시 시작. 새로 산 가방. 무시하고 가버리기.
좀 더 구경해주세요, 제 재롱을.
Nope.
Nope. 아직도 자랑이 안 끝났습니다. 귀엽지요? 산 건 바로 개시하기. 그리고 쇼핑 중인 한 남자가 있습니다. CK 옷을 입고 CK에서 쇼핑을 하시는 분.
CKCK.
CK, CK. 점심은 Philly 치즈 스테이크.
타라.
오, 타라.
와. 무슨 fry, 베이컨 치즈 fry, 레모네이드.
무슨 fry 콤보, 네, 레모네이드 먹겠습니다. 지금 몇 시지? 네, 5시. 5시. 아침에 9시 반에 나와서 5시까지 쇼핑을 하고 돈 펑, <laughs> 펑 다 쓰고 날리고 왔습니다.
덩.
너무 피곤해서 더 이상 쇼핑은 무리고요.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게 보이시나요? 방금 여기 엄청난 햇빛을 받았더니 햇빛 알러지처럼 두두두두 올라왔다는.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없던 햇빛 알러지가 생긴다.
What?
우리는 지금 피자비앙코에서 테이크아웃 order를 해서 맛보기 가고 있습니다.
Pick up order.
Pick up order. 이것이 우리의 피자입니다.
Pepperoni and meat lover.
페페로니의 meat lover. 내가 meat lover지 바로.
이제 꽤 짜다.
그래?
먹어보세요. 어서.
네. 저는 기본부터.
나도 먹을걸.
진짜 맛있어.
짜다. 맛있어. 응?
핫소스.
음.
비저너리 시상식에서 우리 너무 낯설었어. 좀 낯설었는데 너무 반가워. 이미 야, 뭐야? 왜 이렇게 그냥 왔어? 뭐야?
이제는 익숙한 엘베샷. 오늘은 우리 호텔 클럽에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클럽 브런치.
오늘 미국에서 Mother's Day라고 엄청 큰 행사가 있고요. 우리 mother라고 안 <laughs> mother 아니라고 안 들여보내주면 어떡하지?
마다.
가봅니다.
사람 많으면 어떡하지? 쭈글.
10시 몇 분인데? 사람 많아? 안 많지 않을까?
그러길 바래. 그봐.
그봐. 나름 신경 쓴다고 옷을 입고 왔는데 여기 직원이랑 똑같이 입었어. 얼굴. 직원인지 손님인지 모를 정도입니다.
<laughs>
식전에 먹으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가 시킨 주스가 나왔고요.
어마무시한 주스.
이건 수박 주스, 이건 오렌지 주스. 이거는 내가 시킨 피자 오믈렛, 이거는 연어 샌드위치. 엄청 고급지고 맛있게 생겼네요. 안에 들어있는 연어양 실화?
너무 연어가 많아서 짤지경.
연어밖에 안 느껴짐. 좋다는 말임. <laughs> 오해할까봐. 환복하고 나왔습니다. 눈이 너무 부셔요. 저희는 마이애미 비치에 플리마켓 하는 데가 있다 그래서 주말에만 한다 그래서 오늘 꼭 가야 돼가지고 갑니다.
링컨로드 도착했습니다.
링컨 로드 플리 마켓.
Flea market이고요.
네.
지금 요렇게 flea market이 열리고 있습니다.
Fresh cut fruit.
과일도 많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장실부터 <laughs> 맥도날드 가볼게요. Thank you. 화장실 갔다 와서 한결 편안해진 발걸음.
가벼워지.
우와.
먹을 것들이 잔뜩 있네요.
이거 뭐야?
어?
멜론, 이거 honey melon 아니야?
Honeydew?
Honeydew?
없나?
멜론 같이 생겼는데.
How much is this one? 10? Alright. Is everything same? 어?
편집샵 구경도 해줍니다. 뭐야 이게? 겐지 나는 모자
오, South Beach.
32달러. 뭐 하나 사?
이런 게 간지 아니야?
이거 예쁜데?
아니, 이런 거.
사우스 비치?
그러니까 이거 customize가 가능하니까 뭐 이런 거에 옆에 뭐 마이애미를 쓴다든지 좀.
어때?
지금 자기 가방이랑 색깔이 똑같아. 돌았어.
거울 없냐?
레몬색 모자를 마음에 들어하는 현정입니다.
예쁜데?
마음에 들었어요.
30불 합니다. Antique market today.
그래.
여기 사람들은 다 <laughs>
<laughs>
여기 사람들은 다 빨간불을 건너요.
당연하죠. 뭐가 당연하다는 거죠?
<laughs> 우와, 저 흑인, 저 모양 봐. 저 동상.
오.
어. 요즘 여기 신세계도 이런 거 있는데.
그러니까.
와, 여기는 의자랑 이런 것도 팔아.
진짜 이쁘다.
여기 그 매장 아니야? 가구 매장?
그러니까. 응?
보스.
그러니까.
하겐다즈.
매장에 갑니다. 아이스크림 주문 기다리는데
더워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네, 주문받는 애가 느려 터졌어요. 우리 앞에 세 사람? 두 사람 있었는데 한 10분 걸린 것 같아요. 이게 미국 속도인가 봐요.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버터 피칸과 화이트 초콜릿 라즈베리. 오빠가 화장실 간 동안 내가 다 먹어버리기. 자리가 났다. 그러자. 벌써 녹았어. 벌써 녹았지?
음.
모자를 사러 왔습니다.
모자, customize 모자.
Customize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러 왔고요. 오빠도 이제 써보는겨?
아, 이거 써볼까?
써봐야지. 어? 귀여운데? 오빠 지금 잘 어울려.
지금 잘 어울리는데?
어, 지금 되게 잘 어울려. 여기에 custom을 하러 가봅시다.
근데 여기다가 뭐
귀여운 모자에 custom을 할 겁니다. 이 중에 고르면 되고요.
Yeah, you're gonna pick a font.
음?
Then, so if you want, you can try them out.
됐어.
We do them on the computer, and you see how they look.
아, 오케이, 오케이.
You want the M capital and the B capital?
Yeah, sure. Yeah.
So what font you want?
This one?
Expression. What size do you want it?
Wow.
스펠링 맞죠?
<laughs> 틀리면 큰일 나요. 왜 안 돼? 모자 custom 했어요.
마이애미 비치.
나이키. 너무 귀엽죠?
써볼까요? 써볼까요?
써보세요.
아, 이거는 안 늘려져 있어가지고.
아, 이건 안 돼? 아, 안 돼요, 그럼.
이쁘네요.
아주 귀여워요. 만족스럽습니다.
레몬색 마이애미 비치 나이키.
우리 모자를 갖고 와서 할 수도 있다네요.
그렇죠?
모자 사셨나봐요.
저 여기서 모자 샀어요.
안 보여요.
마이애미 비치. 안 보여?
아, 아니. 마이애미 비치.
비치에서
비치.
모자 샀습니다.
모자 샀어요? 오늘 노렸나요? 모자 살 걸 알고 큰 그림을 그리셨나봐요.
노렸습니다. 딱 요 색을 살 줄 알았죠?
엄마. <laughs>
더 있었어 근데?
오늘은 샐러드, 신짜파, 그리고 찹스테이크입니다.
찹스테이크.
오.